이번 시간에는요, 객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는요, 자, 프로그램에서 매개체 하나에 대한 값과 기능을 관리하는 단위를 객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의 정보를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학생의 이름, 나이, 주소, 그리고 뭐 학생이 달린다, 학생이 공부한다, 이러한 기능들을 정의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학생이 달린다, 뭐 달린다, 밥 먹는다, 공부한다, 뭐 혹은 나이, 몸무게 이런 학생 한 명에 관련된 이러한 데이터나 기능들을 모아놓은 거를 객체라고 부릅니다. JavaScript는 객체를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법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literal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생성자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literal을 이용한 객체 생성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JavaScript에서는 중괄호를 열어주시면 객체를 만들게 됩니다. 객체는 정의함과 동시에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중괄호로 묶여져 있는데요. 이 부분이 객체가 되겠고요. 이렇게 객체를 정의해 주시면 객체가 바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객체를 이 변수에 담게 됩니다. 자, 객체 내부를 보시면은 A1 땡땡 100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게 그 객체가 관리할 데이터의 이름, 멤버라고 부릅니다. 객체가 관리할 멤버의 이름이 되겠고, 요거는 값이 되겠습니다. 이 객체는 A1이란 이름으로 100을 가지고 있고요. 이름을 정의할 때 이렇게 문자열로 정의해 주셔도 되십니다. 자, 한번 예제로 만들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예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clipse 띄워주시고요. 자, 파일에 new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얘는 Object라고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은 Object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우클릭, new에 HTML 파일 해주시고요. 이 파일의 이름은 예. 자, Object literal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의 이름은 Object literal이라고 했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character set은 UTF-8, 그리고 타이틀은 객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객체를 한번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틀 밑에다가 스크립트 태그를 만들어 주시고요. 보통 이쪽에다 객체를 만들어 주고 필요한 곳에서 사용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자, var obj1은요. 자, 이렇게 중괄호를 열고 닫고 해주시면 객체를 만든 거고요. 객체를 만든 게 되겠고요.
이렇게 중괄호를 열고 닫으시면 여기가 이제 객체를 만드신 게 되겠고요. 이 객체를 이 변수에다가 집어넣은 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멤버를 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름은 그냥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A1이란 이름으로 정수 100을 관리하겠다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후에 멤버가 더 있다고 하신다면 쉼표를 찍어 주시고요. 자, 이름을 정의하실 때 문자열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자, 11.11 얘는 실수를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A3이란 이름으로 자, 참거짓 boolean 값이죠. A4라는 이름으로 문자열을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안에 배열도 담으실 수 있습니다. JavaScript에서의 배열은 대괄호로 표현을 하죠. 대괄호 열어주시고 10, 20, 30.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에 객체 안에 또 객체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객체는 중괄호로 표현을 하죠. 중괄호 열고 닫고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객체는 멤버의 이름이 정해져야 됩니다. B1이라는 이름으로 100, 자, B2라는 이름으로 200 이렇게 담겠습니다. 또 쉼표 찍어주시고요. 함수도 담으실 수 있습니다. function 해주시고 이렇게 익명 함수를 만들어 주셔서 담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document.write a1 함수 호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게 바로 이제 객체를 정의한 게 된 겁니다. 이렇게 객체가 관리, 그 중괄호를 열고 닫은 것 자체가요, 객체를 만드신 게 된 거고요. 객체 안에는 이러한 멤버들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 주신 겁니다. 자, 한번 계속 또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는 멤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가 관리하고 있는 변수나 아니면 이런 함수 같은 걸 다 멤버라고 부르는데요. 예, 점 연산자를 통해서 객체 멤버에 접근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한번 이 body 부분에서 객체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자, 먼저 document.write. 자, A1은 그냥 정수였죠. 자, 여기 보시면은 A1은 그냥 정수였습니다. 정수. 그래서 더하기 A1 더하기 BR. 그 다음에 A2는 그냥 실수죠. document.write A2 해주시고요. 아, obj1.a1입니다. 자, 여기도 obj1.a2로 할게요. 그래서 obj1이죠. 1. 자, obj1입니다. 그래서 이 객체가요, obj1이라는 변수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요. 변수를 통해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하셔서 obj 1.a2 해주시고요. 다음에 boolean 값입니다. document.write obj1.a3 obj1.a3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에 a4는 문자열이죠. document.write obj1.a4 자, 해주시고요. 자, 다음에 a5는 배열입니다. document.write. 자, 배열이니까 for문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var idx in 자, obj1.a5 해주시고요. document.write obj1.a5 더하기 obj1.a5의 idx 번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a6는 여기 보시면은 a6는 지금 객체가 들어가져 있죠. 객체가. 그래서 객체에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document.write obj1.a6.b1입니다. obj1.a6.b1 해주시고요. document.write obj1.a6.b2 obj1.a6.b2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마지막 a7 함수죠. 자, obj1.a7 이렇게 호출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다 출력되고요. 함수도 이렇게 잘 호출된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는 값을 한번 담아볼까요? obj1.a1에 뭐 5000을 담겠습니다. 주시고 document.write obj1.a1 한번 찍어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출력해 보시면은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5000 들어간 거 잘 출력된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멤버에 접근하는 방법이 이거 말고 또 있습니다. obj1 해주시고요. 마치 배열처럼 대괄호 열고 닫으신 다음에 멤버의 이름을 이렇게 문자열로 넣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document.write obj1.a1. 자, obj1에요. a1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해주시면 이렇게 많이 잘 들어가고 잘 출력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멤버를 추가하는 겁니다. JavaScript는 존재하지 않는 객체의 멤버를 사용할 경우에 오류가 발생하지 않고 undefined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만약 존재하지 않는 멤버의 값을 넣을 경우 새롭게 멤버가 추가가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자, 예제를 새로 만들게요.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파일 해주시고요. 자, Object, 자, add member라고 하겠습니다. 자, 파일의 이름은 add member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finish 눌러 주시고요. 자, UTF-8 여기에는 멤버 추가하기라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스크립트 열어주겠습니다. 자, 먼저 객체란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var obj1은요, 중괄호 열고 닫고 하시면 객체입니다. 객체. 여기 PPT에 보시면은 이렇게 대괄호를 열고 닫는 걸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 오타입니다. 오타. 오타고요. 자, 중괄호를 열고 닫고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만약 존재하지 않는 멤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cument.write obj1.a1. 자, obj1.a1. 지금 obj1이라는 객체는 멤버가 아무것도 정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 멤버를 사용해 주시면은 이 멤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들 같은 경우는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JavaScript는 실행해 보시면은요, 그냥 undefined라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멤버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a1. obj1.a1에 100, obj1.a2에 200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출력해 보시면은요, document.write obj1에 a2, obj1에 1에 a2 더하기 br 이렇게 해주시고요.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멤버가 다 추가가 돼서 잘 출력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JavaScript는 객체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요, 이렇게 멤버를 추가하는 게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JavaScript에서는 객체를 중괄호로 표현을 합니다. 객체가 생성된 이후에 객체의 멤버를 추가하는 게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자, 그래서 JavaScript의 객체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